이거 뭐 하는 거지?
에이, 야, 조합, 조합 바꿔야겠다.
진짜 메인인가 봐요.
메이 윈스턴 야타로 할게요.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이렇게 해서 포커싱 가야죠.
네.
마음을 여시오.
팀보 가볼게요.
팀보 가나요?
가볼게요. 네.
네.
아유 목이 왜 이래. 안 계시네요.
오늘의 메뉴가 뭔지 알려드릴까요?
심해요?
아, 그룹보에 있네요.
안 계신다고.
네.
아직 안 들어왔어요.
어, 아, 조합.
작전을 시작한다.
야, 조합 되게 애매해졌다. 정면 들어옵니다, 정면. 호구도 있고요. 호구 그래 빠졌고요.
왼쪽에 하나, 왼쪽 리퍼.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겐지 뒤에.
라인 컷. 리퍼 뒤에 있어요. 힐 좀 해주세요.
예.
자만은 조잡한
겐지 딸피. 거점 누가 있네요, 지금.
이것도 봉봉.
로드 2층. 메르시에 있어요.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빠졌어요. 알리는 뒤로, 알리는 뒤로. 안 보여요, 안 보여.
평화를 받아들이시오.
어디, 어디, 어디. 아.
알았어, 알았어.
빼요, 빼요, 빼요.
와, 잡혔다. 미안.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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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리퍼 떴다, 리퍼.
리퍼는 처음부터 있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라인, 라인, 라인 정면. 모두 정면.
로드 그래 빠졌어요.
나이스 샷.
정면, 정면.
파라 힐 좀요.
좋아, 다 왔어요. 솔저 부조화. 솔저 딸피, 오른쪽. 정면 라인. 알림 라인. 라인 부조화.
호구 그랩만 빠져.
라인 부조화. 라인 반피, 라인 컷, 나이스.
호구 그랩 빠졌어요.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딸피.
리퍼 컷. 리퍼 컷.
정면 정면 솔저. 바깥에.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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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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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상대 리스폰 꼬였어요, 지금. 어차피.
참 나쁜 놈들. 도망가는.
리퍼 오른쪽으로 갔어요.
마음을 여
2층 왼쪽 2층 디바 디바 부조화. 솔저.
목표를 포착했다.
디바 부조화 왼쪽.
라인 까요, 라인. 라인 개피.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어?
무지는 실패에 이르는 지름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라인. 오케이.
솔저 가운데 들어갔어.
못 들어.
전원 처치. 점수 1대 0.
점수 유지하려면 아무래도 반타작 반타작 이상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세 판 아니에요? 세 판? 저희 두 판 했는데.
세 판, 세 판째는 이겼죠.
사크르님?
아, 아, 그쵸?
방금 전에.
두 판 개판에 한 판
어머니와 함께 싸우다가 꿈꿔왔습니다.
5대5 이상 하시면 반타작 아닌가요?
개판으로 이기고,
저 잘 모르겠어요.
아, 저희도 한조가 없었던 판이 없는데.
그렇다면야, 전 무서울 게 없어요.
쟤네도 저희랑 똑같네요.
5 4 2
우주와 하나가 되시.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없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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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왼쪽
저 왼쪽. 디바랑 윈스턴 나왔어, 윈스턴. 디바 윈스턴.
하나 죽었어요.
이제 컷.
거점이요 거점. 디바 2층 디바 2층 디바 부조화.
디바 딸피! 디바 뺐어요.
거점을 함께해 주시.
바깥에 하나 바깥에 하나. 오케이 네.
나이스.
일단 오케이 오케이.
빠지고. 이제 빠져요, 빠져, 빠져, 빠져. 저 누구야, 누구?
디바님 디바님. 정면 로드.
어, 로드 나왔어요.
조화의 길을 걸으시.
어. 나이스 샷.
나이스. 어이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힐 밴 먹었다, 힐 밴 먹었다.
로드 뒤로 로드 뒤로 오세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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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솔저 정면에 있어요, 솔저는.
로드. 윈선 뒤. 윈선 뒤에 윈선 뒤에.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겐지 궁 빠졌어요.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
힐러 둘 다 없어요. 힐러 둘 다. 걱정하지 말고 싸워요.
마음을 여시오.
솔저 정면. 애들 여기 올라와요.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오, 제한돼, 죄송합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호구님이 솔저 보러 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로드 부조화 로드 부조화. 로드 그래 빠졌어요. 한 대.
우리 개피.
추가 시간
윈선 2층 윈선 2층. 윈선 heal pack 짜리. 나이스 나이스.
뭐야 저거?
메르시 궁.
일어나세요.
목표를 포착.
2라운드 승.
아이고. 뽕인데 아깝다.
점수 2대 0.
그런 것 같습니다. 윈스턴 윈스턴 그냥 떠줘버리던데요.
<laughs>
한조 좀 해봐도 될까요?
네.
제가 그럼 윈스턴 할게요.
조화의 길을
한 번만 할게요.
네.
걸으시오.
괜찮아요.
여기 파라 좋지 않아요? 파라 빼기 아까운 맵인데.
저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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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주세요, 윈스턴.
4, 3, 2, 1.
안 한대. 하다 이길 것 같으면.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라 떴어요. 파라. 오 뭐야 뭐야 뭐야.
윈스턴 뒤로 윈스턴 뒤로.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어이구야 떨.
와 와 와 와 와.
로드 오른쪽. 로드 저점 로드 거점.
예 뭐야 이거.
뭐, 튀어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나를 거점으로 이끌.
2층 자리야. 정면에 하나.
시야.
지점 확보 중. 난 목표물을 놓치지 않지.
한 65% 되면 한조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 정도면 이해해 주실 듯.
왼쪽으로 나와요, 왼쪽으로.
파라 오른쪽.
파라 떴어요.
파라 오른쪽.
떨어져. 아, 정면이구나.
저쪽에.
와 와 와 와 왼쪽에 다 왔어 왼쪽에.
디바 왼쪽. 정면 로드, 로드 부좋아.
어둠이
알리님 뒤로. 수빈님 뒤에 로드. 파라 전요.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
다시 한번 싸워볼까?
파라 부좋아. 왼쪽 위에, 오른쪽 위에 뭐 있는데?
총알 하나도
제가 갈게요. 아, 솔저
아, 정면 로드.
아, 못 살렸다.
Nice, nice, nice. 왼쪽에 솔져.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아, 솔저가 뒤로 오네.
내 마음속 번뇌가 도사리고 있어.
아, 씨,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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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뒤, 뒤에 하나 돌아, 뒤에 하나 돌아.
왼쪽에 누구 있어요?
고유를 체험하시오.
어머 어머 팔아봐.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어, 이거 다 뚫을게요. 안 하더러 왔어요.
하나 부좋아.
영웅이여,
메르시.
아, 이러지 마.
일어나세요.
부활, 로드.
스스로의 적.
디바. 디바 부좋아.
움직이지 마세요.
터졌어요.
눈동자의 온기도 내
2층에 솔져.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부좋아.
파라 지하에 있어요. 지, 지하 내려오는 중 파라.
어머, 어머.
파라 위에.
그게 몸도
반피, 반피. 컷, 컷.
살려줘. 2층에 솔저 있어요.
솔져. 솔져 걷자.
결국 한조 못 하셨네.